1936년 세계 대공황 시기에 치러진 베를린 올림픽에서 9명의 노동자 계층 소년들이 독일 아돌프 히틀러의 최강 조정팀을 꺾고 금메달을 차지한 감동 실화를 그린 소설 배를 탄 소년들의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때로 조정 경기에서는 달성하기도 어렵고 정의하기도 어려운 한 가지 현상이 벌어지곤 한다. 바로 스윙이라고 하는 현상이다. 이 현상은 8명의 노잡이들이 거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노를 저어 단 한 사람의 단 하나의 동작도 다른 모든 사람의 동작과 어긋나지 않을 때만 일어난다. 16개의 팔이 노를 잡아당기고 16개의 무릎이 굽혀졌다가 펴지며 8개의 몸이 앞으로 기울어졌다가 다시 뒤로 기울어지고 8개의 등이 구부러졌다가 펴지는 모든 동작이 완벽히 동시에 이루어져야만 한다. 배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모든 노잡이들이 손목을 살짝 돌리는 것과 같은 아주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도 완벽히 일치시켜야 한다. 오직 그럴 때만이 배는 노를 당기는 동작 사이마다 물이 흐르듯이 부드럽고도 우아하게 전진한다. 그럴 때만이 배가 몸의 일부가 되어 저절로 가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럴 때만이 고통이 사라지고 환희만 가득해진다. 바울은 한때 목숨을 걸고 갈라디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고 그 지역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이전의 우상과 미신적인 삶에서 완전히 자유를 누렸습니다. 이들에게 바울은 은인이었습니다. 처음에 이들은 바울을 하나님의 천사처럼 그리고 예수님처럼 극진히 맞이했고 바울의 열악한 형편을 보고 눈이라도 빼어줄 정도의 관계였습니다. 마치 인생의 거센 물살을 거슬러 가는 배 위에서 예수님의 구령에 맞추어 한 사람처럼 노를 젓는 환희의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갈라디아 성도들은 가짜 복음에 현혹되었고 주님을 보던 시선은 자신의 경험과 노력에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거센 세상의 물살 앞에 노를 젓고는 있지만 예수님의 구령에 어긋나기 시작했고 저마다 노를 젓는 방향과 타이밍이 제각각이라 더 피곤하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가뜩이나 부추기는 거짓 선생들 때문에 그들은 영양가 없는 인생을 두리번거리는 데에 시간을 낭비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고리타분한 이름이 되었고 기도와 예배는 본질이 흐려진 채 칭찬 스티커를 받아 챙기는 아이들의 유치한 목적 정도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 모습은 기독교 역사 이래 오늘 우리들도 범하는 서투른 신앙의 시행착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갈라디아서에서 이 상태를 일컬어 소중한 복을 잃어버렸다고 진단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15절에 너희의 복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이 복을 다시 느끼게 하기 위해 생명을 출산할 때 느끼는 극한의 고통을 겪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복을 진짜 아는 사람은 극한의 고통과 맞바꾸기를 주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맞바꾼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힘든 것은 분주해서일 수도 있고 몸이 아파서일 수도 있고 돈이 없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인 괴로움은 마음 깊은 곳에 이게 아닌데 라는 마음이 드는데도 계속 걸어갈 때입니다. 뭔가 맞지 않기 시작한 겁니다. 주님은 여러분과 호흡을 맞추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인생의 험한 물살을 거슬러 하루하루 힘겨운 노를 저으며 나아갈 때 주님은 여러분과 호흡을 맞추고 미소를 지으며 함께 노를 젓기를 원하십니다. 그 눈빛, 그 미소, 그 호흡을 함께 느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고통은 사라지고 환희가 시작됩니다. 예수님과 내가 하나의 호흡이 되어 세상이라는 거센 물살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는 스윙의 현상, 바로 그 상태 말입니다. 그것이 바울이 말한 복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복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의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이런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